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망의 가치 삼 탄 시간입니다. 얼굴은 오픈하지 않고 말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유튜브가 얼굴이 메인은 아니니까요. 어, 어찌됐든 간에 이 죽음이라는 게 보통 사람들은 나한테 너무 먼 일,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일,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너무나도 정상적이죠. 근데 사실 이 죽음이라는 거는 언제 우리에게 찾아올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 형태와 그 시기, 그리고 그 원인 같은 거를 도저히 예측할 수 없다는 데 있어서 예측 불가능성이 있는 어떤 현상입니다. 근데 이게 언젠가는 한번 꼭 우리에게 공평하게 일어난다는 것과 그리고 이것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도 다 인지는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평하게 한 번씩 일어나는 죽음이라는 절차가 왜 고객들이 멀리하는지, 왜 당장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지를 우리가 먼저 이해하고 그 이후에 이것이 언제라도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 더 논리적으로, 감정적으로 고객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면 그 사망의 가치가 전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물론 타겟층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뭐 가령 이십 대 초반의 고객들한테 이 사망의 가치를 전달해봤자 어, 이게 큰 힘이 발휘되지는 못합니다. 만약에 그 이십 대 초반의 친구들에게 엄청나게 힘든 세월 그리고 일들을 이겨내면서 자기를 양육해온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리고 효심이 충분하다면 이 사망의 가치를 통해서 부모님에게 전달될 수 있는 가치를 설명할 수는 있겠죠. 근데 뭐 그런 경우가 엄청 많지는 않다 보니까 이십 대 초반의 친구들에게는 사망의 가치를 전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전략이 좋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뭐 삼십 대 초반 또는 이제 가정을 꾸린 가장, 아니면 자녀들이 성장하고 있는 성장기에 있는 가장들에게는 이 사망이라는 가치가 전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한테도 이 사망에 대한 가치를 전달하지 않고 권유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이죠. 이 고객님들 보장 분석해서 증권을 분석해보면 사망보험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뭐 있다고 하더라도 손해보험사의 뭐 상해사망 정도, 어, 특약으로 일억 정도 필수담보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질병사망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음, 실손보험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특약 때문에 청약 포인트 때문에, 어, 연계 조건으로 넣은 경우, 뭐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의 보장 분석을 해보신 분이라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사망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지금 그 사망보험을 판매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사망보험 이 세일즈 자체가 쉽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으로 돌아서고 저축 관련된 컨설팅으로 고객들에게 상담을 진행하는 분들이 많아지셨죠. 근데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일종의 트렌드입니다.
트렌드는 변할 수 있죠. 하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절대 바뀔 수 없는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본질인 사망에 대한 세일즈를 하실 수 있게 된다면 이 업을 안전하게 지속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것을 팔 수 있느냐, 팔 수 없느냐, 또는 제한할 수 있느냐, 제한할 수 없느냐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제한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인드나 아니면 지식을 어느 정도 갖추고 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망 세일즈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가 흔히 많이 하고 있었던 암내심장 세일즈 이런 것들이 조금 흥미가 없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또 한쪽으로 치우쳐서 팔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건 그대로 판매를 하되 가치를 설명할 수 있는 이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능력을 한번 갖춰보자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고객들에게 암내심장 세일즈를 할 때는 가입 제안서나 청약서에 나와 있는 또는 질병 분류표나 질병 코드를 보여주면서 어떤 부분이 보장이 되고 보장이 되지 않는지를 고객들에게 설명하면 됩니다. 뭐 이게 거의 전반적인 관점이 되겠죠. 그리고 고객들은 그 글을 보고 자료들을 보고 충분히 납득을 합니다. 이게 바로 그런 세일즈의 특징이죠. 하지만 이 사망 세일즈는 조금 다른 것이 뭐냐면 가입 제안서나 청약서에 나와 있는 거라고 하면 사망보험금 딱 이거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청약서를 하나 보여주고 가입을 하라고 하면 누가 가입할 거예요? 아무도 가입을 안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를 설명하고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너무나도 재밌는 게 사망 세일즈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준비하고 있는 모든 것들, 그리고 가장으로서 가정을 책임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 무게, 어, 그 과정에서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수단, 그것이 이 사망 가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목표를 이뤄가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리스크 헤지, 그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는 것이 또 이 사망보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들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나 뭐 니즈 또는 결핍과 불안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어떠한 상징적인 상품이 이 사망 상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사람은 니즈와 결핍으로 움직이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여러분들께서 고객들에게 하나하나씩 꺼내서 전달해드리면서 내가 제공하는 상품이 궁극적으로 고객들에게 돈을 가져가고 어떤 불필요한 상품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희망이나 목표에 대한 것을 이뤄줄 수 있는 어떤 촉매제 또는 그들이 이뤄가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불안이나 결핍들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또 어떤 안전장치, 뭐 이 정도로 상품을 어떤 효용으로서 준비할 수 있게 한다면 고객들은 이 가치를 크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공부가 필요하죠.
뭐 보험 상품 지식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진짜 진정성 있게 이 이야기를 설득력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인문학적인 지식도 저는 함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종신보험 지식, 뭐 사망에 대한 지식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죽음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죽음 이후에 우리들이 어떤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남아있을 가족들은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그리고 죽음에 도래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래서 어떤 게 가장 후회스러운 것인지, 그리고 그들은 과연 죽기 전에 어떤 것을 남겨주고 싶은지에 대한 이런 철학적인 질문들을 계속 던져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것들을 내가 직접 던질 수 없다면 그런 질문들을 애초에 가지고 써내려갔던 책 같은 것을 읽어보시면서 또는 좋은 영상을 시청해보시면서 그 개념을 완전히 정립시켜서 정립시키는 걸 넘어서서 설명할 수 있는 정도가 되시면 사망 세일즈가 굉장히 가치 있고 재미있어 지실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자꾸 지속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간략하게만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우리가 삶에서 예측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 예를 들어서 제가 내일 만약에 오전 아홉 시에 죽는다고 한다면 모르겠어요. 저는 유튜버기 때문에 그래도 아마 그 심정을 여기다 얘기할 것 같긴 해요. 웃긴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죽는다고 하면 일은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더 소중한 사람들과 마지막 시간을 보내려고 하겠죠. 그래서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소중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우선순위에 가장 입각한 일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죽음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고 살아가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그 두 번째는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자연적으로 자연사를 하게 될지, 아니면 뭐 아파서 죽을지, 사고를 당해서 죽을지, 정말이지 그 형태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 그리고 세 번째는 죽고 나서 이생의 사람들을 볼 수가 없죠. 죽음은 완전히 다른 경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 육체가 멈추고 정신이 소멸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것도 나중에는 일원론, 이원론 아니면서 좀 더 개념이 너무 깊어지지만 간단하게만 생각해서 죽고 나면은 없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생의 사람들을 볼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 내가 죽고 나면 다 끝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냥 나를 벗어나서 삼 인칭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사람들은 그대로 살아가고 있고 다 굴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럼 그들이 나를 잃은 슬픔에 힘들겠지만 나를 잃은 슬픔과 경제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저는 별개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경제적인 부분마저 힘들다면 어, 너무나도 어려우니까 슬픔을 빨리 잊으려고 노력하는 걸 넘어서서 그냥 바쁜 삶 때문에 자연스럽게 잊혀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잊혀지는 것이 그들이 죽은 사람에 대한 해방이 아니라는 겁니다. 슬픔이라는 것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유고 기회이자 엄청나게 숭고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슬퍼할 수 있으려면 어, 역설적이게도 경제적인 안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경제적인 안정이 없어서 일을 하기에 바빠서 일이 치이고 삶에 치여서 슬픔조차 제대로 못 느껴보고 그냥 자연스럽게 시간이 흘러서 무뎌지는 것과 슬픔을 충분히 느끼면서 그 사람에 대한 기억도 떠올려보고 후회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안정적으로 거친 이후에 정말로 그들을 마음 편히 인정하고 어, 저 세상으로 보내주는 것과는 다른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어, 죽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가벼운 부분이 아니라는 것과, 그리고 가벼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일즈를 가볍게 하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 또한 저는 결부된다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사망보험을 제안하기 때문에 그 사망보험이 거절됐을 때 또 가벼운 마음이 되어서 왜 거절하지? 아, 이거 상품 의미 없는 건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생각 자체를 가볍게 가지지 않고 깊게 가지고 조금 더 무거운 마음으로, 다만 조금 더 고객들에게 이 가치를 전달시켜 줄 수 있는 노력들을 같이 하면서 이 상품에 대한 가치를 느낀다면 조금 이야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가 사탄에 조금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그리고 가치 있는 일이고, 그러니까 이 죽음과 사망, 그리고 이 사망보험 세일즈에 대한 관심도를 더 올려보시고 개인적으로도 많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연휴잖아요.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고 연휴 지나고 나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